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테스트 동영상은 어, 그래픽카드 간의 대결입니다. 네, 현재 왼쪽과 오른쪽은 완벽하게 동일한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를 사용하였고요. 메인보드와 메모리, 어, 모든 용량이 동일합니다. 네, 그래픽카드를 제외한 모든 부품이 완벽하게 동일한 회사, 동일한 제조사, 그리고 동일한 용량입니다. 현재 왼쪽과 오른쪽의 다른 점은 유일하게 왼쪽은, 어, TITAN V, 그리고 오른쪽은 타이탄 알티엑스입니다. 한마디로 타이탄 V와 타이탄 알티엑스의 대결인데요. 네, 현 사양으로, 어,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타이탄 V로 테스트한 파스 점수 이만 육천구백팔십구 점, 그리고, 어, 아, 타이탄 알티엑스 이만 구천백 점입니다. 네, 이건 종합적인 점수고요. 왼쪽 밑에 자세히 보시면 그래픽 스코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픽 스코어가 전 사장님 말씀해 주시죠.
예. 만 사천오백삼십오 점 나옵니다. 아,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아, 다시
이거 어, 타이탄 V 맞는데요. 아, 삼만 삼천삼백칠십오. 맞습니다.
아까, 아, 아까 오팔공 떴었는데요?
아, 아닙니다. 아, 이게 지금, 아, 확대를 하니까 사진이 잘못 나왔습니다. 그거 맞습니다.
네.
확실합니다.
네, 이만 육천구백팔십구 점에 네, 그래픽 스코어
네. 삼만 삼천삼백칠십오 점입니다.
네, 삼만 삼천삼백칠십오 점.
네.
그리고, 어, 지금 타이탄 알티엑스가 삼만 팔천육십일 점입니다.
네.
네, 이렇게, 어, 파스 점수 확인했습니다. 네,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테스트, 네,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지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테스트를 도와주실 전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전 사장님 레디. 네, 좀 전 사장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왜, 매일 매번 왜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전 사장님?
네.
뭐, 뭐 왜 이럽니까 도대체?
아, 아, 오늘 비가 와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게임 플레이가 안 되면 소리가 안 나와서, 그리고 이렇게 허버버하면 <laughs> 허덕허덕 대면 네, 또 비가 와서 대체 뭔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전 사장님.
네. 네. 예. 이제 잘 될 겁니다.
네, 도대체 이런 일들이 매번 계속해서 네, 발생하는 원인이 뭡니까 도대체?
세상 일이 다 쉽게 되지 않더라고요.
네, 사실 쉽게 되지 않는 것은 어떤 꿈이 쉽게 되지 않은 것이지 이런 사소한 것들은 사실 <laughs> 다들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긴 합니다.
네.
이제, 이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저번에 TITAN V 테스트를 진행했었죠, 전 사장님.
네, 맞습니다.
근데 타이탄 알티엑스는 오늘 도착을 했어요.
예, 그렇죠.
진짜 세기의 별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픽카드 중에서 가격으로 봐서는 일 등, 이 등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어떻, 네, 더 비싼 건 없어요, 지금 현재.
더 비싼 걸 못 구하죠. 예, 현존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지금 현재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서로 일 등이다.
예,
타이탄 V는 가격에서 일 등이고 알티엑스, 타이탄 알티엑스는 성능에서 일 등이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맞붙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이런 그래픽카드들의 대결, 네, 직접 참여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아주 이제 긴장이 됩니다. 이런 거 평생에 써볼 수나 있나 했는데 써보네요, 그래도.
네. 어, 전 사장님 이거 아까 저번에 보니까 장착하실 때 보니까 손을 벌벌벌 떠시던데요.
예. 아, 저 방금 저 아, 타이탄 알티엑스에 비닐로 떼는 거 보고 놀랐습니다.
아, 네. 제가 비닐 떼는 거 보고 놀라셨습니까?
예, 아, 그 비닐을 왜 떼십니까?
왜 그게 비닐을 제 건데 제가 떼면 안 됩니까, 전 사장님?
아, 그 비닐, 비닐값만 해도 몇천 원이 넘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전 사장님 왼쪽하고 오른쪽, 네, 환경 옵션, 네, 확인해 보시죠.
네,
All Ultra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현재, 어, 테스트하는 컴퓨터는 사양이 좋다 보니까 현재 All Ultra로, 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전 사장님 마음껏 실력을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어, 현재 지금 정말 세상 최고의 사양이거든요, 이게.
예, 그렇죠.
네, 타이탄 알티엑스 직접 실물로 봤을 때 느낌 어땠습니까?
아, 확실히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그, 그, 금으로 도배한 것 같습니다.
네, 무게도 상당하죠.
네,
네, 어, 그 보통 보면 남녀가 연애할 때, 어, 남자가, 어, 호감 있는 여성에게 굉장히 비싼 백을 선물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반대로, 어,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백 대신 이런 타이탄 알티엑스 어떻습니까, 전 사장님?
아, 뭐, 괜찮죠. 그 정도면은 이제 게임 좋아하는 홍진영 같은 가수한테 주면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자가 남자한테 <laughs> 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laughs> 홍진영은 갑자기 왜 또. 네, 전 사장님. 전 사장님 식사 안 하셔가지고 지금 <laughs> 네, 몸 상태가 컨디션이 안 좋으신 거죠? 네, 오늘 식사 뭐 도중에 뭐 드셨습니까? 오늘 출근해서?
아니요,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네, 전 사장님은 좀 굶으셔야 돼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네, 너무 나태해지셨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예, 인정합니다.
네. 또 전 사장님 얘기 안 되시고 또 엉뚱한 데 가셨군요.
아,
왜 저랑 같이 있기 싫습니까, 이제?
아니요, 이제 그 각개전투에서 이제 위험을 분산시키기 위해서요.
전 사장님 저 사 배율짜리 있습니다.
아, 좋은 거 잡으셨네요. 제가 한번 들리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네, 일단은 사 배율을 <laughs> 네, 사 배율을 들고, 네, 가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가방이 없네요. Not enough space. 네, 전 사장님, not enough space라고 뜨는데 무슨 뜻인가요?
네.
스페이스.
아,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 그런 거죠.
아, 아니요. 스페이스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아, 공간이죠. 스페이스.
네, 공간이죠.
예,
네. 스페이스는 근데 우주, 우주, 우주도 스페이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컴퓨터에서는 스페이스 키가 있고요.
아, 네, 그 공간, 스페이스. 네.
예.
전 사장님, 저 육 배율도 <laughs> 주었습니다.
이야, 진짜 배율, 배율 부자네요.
저 어떻습니까?
배율 부자.
배율 부자죠.
예,
네. 부럽죠, 지금 현재.
예, 엄청 부럽습니다. 다 죽일 수 있겠습니다.
아니요, 전혀. 네, 전혀 그렇지 않죠. 배율이 있다고 해서 사람들 다 죽일 수는 없습니다, 전 사장님.
네, 손잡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손잡이가, 아, 손잡이 주웠네요. 제가 손잡이를 주워가지고 주웠는데 안 주운 척 하고 있었습니다.
음.
제가.
아,
네, 전사님 제가 네, 배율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사님이, 아, 네, 부트캠프 근처에 계시는군요.
네,
네. 아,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렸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전사장님 그 지금 네, 쪽에서 소리가 들리는 겁니까? 총소리?
아, 저도 잘 안 들립니다. 부트캠프 같기도 하고.
아, 전사장님 쪽에서 들리는 게 맞네요. 네, 전사장님 요거 이제 끝내고 그 식사하고 와서 이공육공 슈퍼하고 이공칠공 슈퍼 대결 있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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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슈퍼맨들의 대결인데요.
네,
네, 굉장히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음, 저한테는,
아, 네, 전사님 거기 계시네. 제가 사 배율 육 배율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뒤로, 뒤로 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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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문을 그 문 앞에 서 계시면 뭐, 네, 어떻게 들어가라고 그, 거기서 버티고 있으십니까, 전사장님.
예, 예,
네, 저는 바로 부트캠프로 가서 네, 상황을 파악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동태를 파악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올 울트라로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전사장님.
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음.
예, 여기 지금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요. 최근에 돌아가신 분인데 어디서 총을 쏴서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근처에 있다. 아, 네, 저쪽에 지금. 아, 네. 네, 세 분이서 쏘네요. 왼쪽 두 분, 오른쪽 한 분. 네, 바로 네, 관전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예, 너무, 예, 알겠습니다.
네, 전사장님 빨리 그, 네, 빨리 버리시고 닫으십시오.
예, 예, 무기 다 버리고 정리 좀 하겠습니다. 빠른 움직임을 위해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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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전사님 이제 그만 닫으시죠. 네.
이거 몸이 가벼워야지 전투를 할 수 있으니까.
네, 바로 관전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왼쪽이, 어, TITAN V, 오른쪽이 타이탄 알티엑스입니다. 네, 현재 타이탄 알티엑스.
아유,
네, 지금 현재 타이탄 알티엑스가 약 십 프레임 정도 앞서고 있는데요. 전사님 지금 뭐, 뭔 짓을 하신 겁니까 또?
아, 이제, 아, 무기 좀 버리고 가느라고. 어, 어,
네, 일단은 네, 바닥에 수, 엎드리고 숨어서 네, 천천히 쏘십시오. 네, 산 쪽으로 그냥 올라가세요, 전사장님. 산 쪽으로. 네, 산 쪽으로 올라가셔서 네, 그 도로에서 그 뻘쭘히 서 있으면 그 굉장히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현재 계속해서 일단은 타이탄 알티엑스가 네, 와, 앞서고 있습니다. 아, 타이탄 알티엑스 진짜 일 등 그래픽카드 답네요.
예, 예. 이 세계에서 제일 비싼 거 맞네, 진짜.
네, 아니요. 제일 비싼 거 타이탄 V가 제일 비싸죠.
아, 그런가요? 아, 네.
네, 근데 지금 타이탄 알티엑스, 네.
예, 그 이제 최신 모델 중에서
네, 타이탄 알티엑스가 지금 성능이, 네, 잘 나오네요.
예, 예, 진짜 압, 예, 예, 압도적이네.
지금 현재. 프레임 이백 프레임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압도적은 아니고 약 십에서 이십 프레임 정도.
아, 그런가요?
네, 전 사장님. 네. <laughs> 전 사장님은 가끔 제가 미울 때가 있죠.
아, 하나도 안 밉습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되나요?
아, 네, 저는 사, 전 사장님 가끔 미울 때가 있는데 말이죠. <laughs> 네. 네, 아마 시청자님들은 이 광경을 굉장히 많이 <laughs> 보셨을 겁니다. 네, 네, 아마 어디선가 반, 본 듯한, 네, 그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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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저도 데자뷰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 굉장히 늘 있는 일이죠. 전 사장님이 플레이를 했을 때는 말이죠.
예,
네. 그렇게 안 보일 때는 조금 이동을 해서, 네, 다른 건물 쪽을 쳐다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네, 그쪽 왼쪽으로 더 가서 왼쪽 나무에서 한번 쪼, 쪼는 거죠. 예, 왼쪽 밑에 그, 그 나무 뒤에 가서 한번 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사장님 그 시프트 키가, 아, 네, 밑에, 바로, 바로 밑에, 바로 밑에 건물. 네, 그거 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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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다 도, 네, 적 다 도망갑니다.
네. 어, 어? 아, 이렇게.
네. 안타깝게, 네, 전 사장님께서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네, 현재 진짜 세 기의, 어, 그래픽카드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거기에 못 미치는 저희의 실력 때문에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대신에 서비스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양쪽 모니터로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현재 타이탄 V, 아, 타이탄 알티엑스를 장착한 모습입니다. 네, 현재 타이탄 알티엑스를, 어, 장착한 컴퓨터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네, 타이탄 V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어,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서비스 영상 같이 올려드리면서 오늘 테스트는 마치겠습니다.